근데 제가 이런 생각을 해봤다요. 음, 내가 내 인생을 살면서 내가 두고 가고 싶은 작품과 내가 한 장면이라도, 한 장면이라도 내가 간직하고픈 내 인생의 명장면이 있다면 어, 난 됐다 싶었, 여한이 없겠다 싶었어요. 여한이 없을 것 같아. 내겐 명장면을, 내겐 명장면인데 내가 명장면이질 못했던 내겐, 내게 명장면인 존재가 내가, 나는 명장면이지 못했을 때 깊은 슬픔, 그런 슬픔. 음. 그럴 때마다 아, 내가, 어, 아, 내가 위대했더라면, 내가, 어, 훌륭한 작품을, 어, 십 대 시절, 이십 대 시절에 많이 남겨놨어야 했는데 내가 위대한 아티스트고 예술가였다면 어, 나도 누군가한테 명장면이지 않았을까 싶거든요. 어. 음, 깊은 상실감이 있어요, 내 마음속에.
나의 문장이 왜 이렇게 하찮아 보일까? 나의, 나의 진심이 왜 이렇게 왜곡되어지고 오해받기 싫은 나의 애원은 왜 이렇게, 나의 목소리는 왜 이렇게 힘이 없을까? 어. 내 마음은 내가 가장 잘 알지. 누군가 나를, 누군가 내 인생을 망칠 수 있어. 아, 누군가, 누군가가, 누군가가 당신께, 음, 저는 이런 생각해. 누군가의 말을 믿지 말고 나의 눈빛, 나의 언어, 나의 문장, 나의 발걸음, 응, 응, 그거를 기억했으면 좋겠어. 내가 누구를 사랑했는지, 내가 누구를, 내 인생 빛나는, 내가 누구를 내 인생에, 내가 누구를, 내가 누군가를 나의 예술 인생에, 내가 누군가를 사랑했는지, 누군가가 나의 잊을 수 없는, 잊을 수 없는 날개 같은 존재인지, 내 발걸음은 거짓말을 못해.
어. 음. 어. 어. 소문은, 소문은 다 거짓이야. 음. 살아보니까 소문은 다 거짓이야. 음. 내가 경험해보니까. 내 마음은 내가 잘 알아. 나에 대한 이야기는 나만이 들려줄 수 있어. 나의 발걸음은 거짓말을 못하고 내가 머물고 싶고 내가 간절했던 내가 꿈꿔왔던 명장면은 내가 얘기할 수 있어. 내가 나만이 설명할 수 있어. 나만이 설명할 수 있어. 허위 사실이 지는구나. 나의 진실은 나의 진심이 지는구나. 나의 진심이 이해받기 어렵구나.
마음이 아플 때 있어. 다음 세대에도 내가 없을 때, 이 세상에 없을 때 잊혀지지 않는 작품을 제가 써내려갈 수 있기를 매일 기도해요. 음. 오해받는 애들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아, 명장면만 어, 이제 담고 싶어요. 내 인생에. 음, 되게 명장면도 아닌 되게 나는 이제 명장면만 이제 담을 거예요. 나의 채널과 나의 브이로그는, 아니 나의 예술에는 이제 명작을 만드는데 제 인생을, 인생을 매진하고 명작을 만드는데 제 인생을 어, 인생을 이제 힘쓰고 영원 빈곤자가 원래는 영원 빈곤자. 그게 나라서 슬펐지.